네, 달세뇨필름입니다. 각기둥과 각뿔 첫 번째 시간 할 거예요. 우리 2단원이에요, 벌써. 자, 각기둥과 각뿔이고 1차시 진행하겠습니다. 이거 되게 잘 안 보이는데. 근데 1차시는 뭐 소개하고 마는 거라서 별로 중요한 내용은 많이 없어요. 교과서는 26쪽, 27쪽이고요. 교과서는 26, 27쪽이고 익힘책 하나를 해결하겠습니다. 익힘책은 17쪽이네요. 익힘책은 17쪽이에요. 그럼 익힘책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각기둥과 각뿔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인가 봐요. 공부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 직육면체를 찾아서 기호로 써보세요. 직육면체는 뭐예요? 직사각형이 6개로 만들어진 거잖아. 직사각형인 육면체. 가는 맞고요. 나는 보면은 얘가 직사각형이 아니야, 그치? 얘는 사다리꼴 뭐 가깝잖아, 그쵸? 그러니까 너는 땡. 그리고 얘는 일단 사면체 직사각형이 아니죠. 사각형이 아니고 육각형이잖아. 너도 땡이고 너도 땡이고. 그럼 가가 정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직육면체를 보고 네모 안에 각 부분의 이름을 써 넣으세요. 우리 작년에 배웠죠. 얘는 모서리고요. 아유야. 모서리. 그리고 얘는 뭐 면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얘는 꼭지점이라고 이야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직육면체의 겨냥도를 완성해 보세요. 그래서 겨냥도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선까지 포함하는 그 뭐라 그럴까? 그 입체도형의 모양을 그린 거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메신저가 왔는데 소리를 꺼놔야겠다. 소리를 꺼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마법의 도구로 그림을 그려보죠. 블랙으로 그려볼까요? 블랙. 자, 그러면 슝, 블랙으로 그리자고 했는데, 자, 얘는 여기가 두 칸 정도 내려왔으니까 다 두 칸만 내려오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두 칸 내려오고 나머지 부분을 대각선으로 싹 해주면 되겠지. 그리고 이어지는 선들을 이제 여기서부터 <laughs> 너무 못 그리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이렇게 점선으로 그리고 여기도 이쪽으로 점선으로 이렇게 그리면 좀 뭔가 이상한데? 잘 그린 거야?
근데 길이는 거의 맞는 것 같은데, 왜냐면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두 개 맞잖아, 그치? 맞는 것 같은데 뭔가 어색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자, 정육면체의 전개도를 그려보세요. 그래서 전개도는 가장 정육면체를 쉽게, 직육면체 쉽게 그리는 거는 여기 이렇게 네 개를 그리고, 그리고 날개 이렇게 그리는 게 제일 쉬운 거잖아. 근데 심지어 이건 정육면체니까 그리기가 더 쉽겠죠. 파란색으로 한번 그려볼까요? 3, 그리고 여기도 3, 여기도 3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점선으로 그려줘야 되죠. 점선으로 그리고 여기 위에 3에다가 직선, 또 여기도 직선, 좀 삐뚤어졌네. 좀 두껍게 그려볼까? 직선, 직선이에요. 나머지 여기는 점선이죠. 여기는 점선, 여기도 점선이에요. 이게 파란색이라서 더 그렇구나. 여기도 점선이에요. 눈에 잘 안 띄네. 그래서 좀 두껍게 해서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까지, 하나 둘 셋, 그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오, 야, 알아서 색칠도 됐네. 여기는 이제 뭐야? 점선이 되겠죠. 두껍게 한번 그려볼까? 두껍게 이렇게 두껍게 두껍게 그리면 조금 더 눈에 잘 띄겠죠. 이러면 정육면체의 전개도라고 얘기할 수 있고, 좀 매너 있는 사람은 여기다가 사이즈 표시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센티미터가 맞나? 예, 센티미터 맞네요. 여기다가 매너 있게 센티미터라고 3cm라고 표시를 해주면 조금 더 전개도를 확인하기가 편하겠죠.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시작! 친구들이 얘기를 하고 있어. 우와, 우리도 이런 건축물을 만들어보자. 입체 도형을 활용해서 만들어보자. 건축물을 만드는데 고무찰흙과 막대는 얼마나 필요할까? 와, 굉장한 친구들이에요. 여러분이 만든 건축물은 어떤 입체 도형으로 이루어져 있나요? 이거 그림 잘 안 보이지만 약간 그 영국의 빅벤 같은 느낌이 있는데요. 이 친구는 되게 뭔가 힘들어하고 있어. 뭐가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입체 도형들이 있는데 여기 뭐 평면도 깔려져 있죠. 궁금해하고 있어. 궁금. 이 친구 두 명은 나무 입체 도형을 가져와서 사이즈를 재고 있고요.
수학 체험관이래. 여기가 부럽다. 이런 데도 있어. 여기 있는 입체도형을 무엇이라고 하면 좋을까? 예, 찌르면 피나겠죠. 모양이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배우게 될까요? 모양을 따라 그리면 어떻게 될까? 높이는 어떻게 잴 수 있을까? 뭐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상자를 펼치면 어떤 모양이 될까? 우와, 이거 막 여기 체험관에서 잘라도 되나 봐, 그치? 그리고 이 친구도 전개도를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네요. 직육면체의 면은 6개, 면은 6개죠. 하나, 둘, 셋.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보이지 않는 거. 하나, 둘. 나 지금 그림을 왜 못 그리고 있니? 이게 여기 속의 것까지. 그래서 6개 보이지, 이게 면이 6개고 모서리는 12개라고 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개가 되고요. 그리고 꼭지점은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가 되죠. 아까 우리 이름은 모서리, 면, 꼭지점에 대해서는 한번 확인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육면체의 전개도도 아까 선생님이 얘기를 했죠. 기본적으로 나비 모양처럼 돼 있는 것이 가장 편하다라고 얘기했어요. 생활 속에서 각기둥과 각뿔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각기둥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각기둥과 각뿔은 무엇이 다를까에 대해서 우리가 2단원 각기둥과 각뿔에 대해 각뿔 파트에서 단원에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안녕!